기도드리겠습니다. 모든 좋은 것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평강 가운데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고 새날 새 아침을 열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 앞으로 나와 하루의 처음 시간을 드리는 우리의 심령 심령마다 생명의 말씀으로 채워주시고 무엇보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언제나 우리가 성령님의 조명 아래에서 성령님의 관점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스데반과 같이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복음의 영원한 승리자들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주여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분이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신약 사도행전 25장 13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5장 13절부터 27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수일 후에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베스도에게 문안하러 가이사랴에 와서 여러 날을 있더니 베스도가 바울의 일로 왕에게 고하여 이르되 벨릭스가 한 사람을 구류하여 두었는데 내가 예루살렘에 있을 때 유대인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그를 고소하여 정죄하기를 청하기에 내가 대답하되 무릇 피고가 원고들 앞에서 고소사건에 대하여 변명할 기회가 있기 전에 내주는 것은 로마 사람의 법이 아니라 하였노라. 그러므로 그들이 나와 함께 여기 오매 내가 지체하지 아니하고 이튿날 재판자리에 앉아 명하여 그 사람을 데려왔으나 원고들이 서서 내가 짐작하던 것 같은 악행의 혐의는 하나도 제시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또는 예수라 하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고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로 고발하는 것뿐이라. 내가 이 일에 대하여 어떻게 심리할는지 몰라서 바울에게 묻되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일의 신문을 받으려느냐 한즉 바울은 황제의 판결을 받도록 자기를 지켜주기를 호소하므로 내가 그를 가이사에게 보내기까지 지켜두라 명하였노라 하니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나도 이 사람의 말을 듣고자 하노라. 베스도가 이르되 내일 들으시리이다 하더라. 이튿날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크게 위엄을 갖추고 와서 천부장들과 시중의 높은 사람들과 함께 접견 장소에 들어오고 베스도의 명으로 바울을 데려오니 베스도가 말하되 아그립바 왕과 여기 있는 여러분이여, 당신들이 보는 이 사람은 유대의 모든 무리가 크게 외치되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라고 하여 예루살렘에서와 여기서도 내게 청원하였으나 내가 살피건대 죽일 죄를 범한 일이 없더이다. 그러나 그가 황제에게 상소한 고로 보내기로 결정하였나이다.
그에 대하여 황제께 확실한 사실을 아뢰 것이 없으므로 신문하 후 상소할 자료가 있을까 하여 당신들 앞, 특히 아그립바 왕 당신 앞에 그를 내세웠나이다. 그 죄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죄수를 보내는 것이 무리한 일인 줄 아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이 아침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기쁨과 평강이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풍성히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시아로부터 예루살렘으로 온 유대인들이 무리를 충동하여서 바울을 죽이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위기의 순간순간마다 바울을 보호해 주시고 건져 주셨습니다. 당시에 유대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던 총독 벨릭스는 바울이 무죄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 또 바울을 불러서 예수 믿는 도에 대해 들으면서 두려워하기도 했었지만 마음을 열어서 복음을 받아들이지는 않았습니다. 오직 벨릭스 총독의 관심은 바울에게 혹시 뇌물을 받을 수 있지는 않을까, 얘가 나에게 돈을 좀 주지는 않을까, 또 바울을 계속 이유 없이 잡아둠으로써 유대인들의 환심을 살 수 있지는 않을까, 그 마음이 벨릭스 총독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죄 없는 이 바울을 2년 동안이나 그냥 잡아두었어요. 총독 관저가 있는 가이사랴에. 이 벨릭스는 다른 서적들을 보니까요, 바울 사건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유대인들에게 많은 원망을 받고 있었던 참 무능하고 부패한 관료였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결국 벨릭스는 로마 정부로 인해서 이 총독의, 유대 지역 총독의 자리에서 강제로 쫓겨나다시피 물러가게 되고, 이제 그의 자리, 유대 지역 총독의 자리에 누가 새로운 총독으로 부임되어 오나요? 보르기오 베스도라는 인물이 유대 총독으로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여전히 근데 바울은 구류되어 있는 상황이죠. 베스도는 부임하자마자 이 사람은 잘 유대인들의 문화나 이 종교나 이런 것들에 대한 이해가 좀 부족했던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유대인들, 특별히 유대 지도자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먼저 방문하죠. 가이사랴, 자신의 총독 관저를 먼저 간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을 먼저 방문하였고, 그 가운데에서 예루살렘에 있던 이 종교 지도자들이 여전히 2년이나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을 향하여 살의에 가득 차 있었던 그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그들은 베스도에게, 벨릭스가 해결을 안 해주니까 베스도에게 다시 한번 온갖 거짓으로 이 바울을 죽여달라고 고발하죠. 베스도에게 바울을 데리고 또 예루살렘으로 와줄 것을 요청합니다. 우리가 우리 식대로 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산헤드린 공회를 통해서 재판하고 싶다라고 요청을 하죠.
사실은 재판을 정의로운 공정한 재판을 위해서가 아니라 바울을 죽이고자 했던 계략이 숨어 있었죠. 그러나 이 베스도는 그들의 요구를 거절합니다. 유대 지도자들이 가이사랴로 와서 너희가 와라, 바울을 호송해 가는 게 아니라 너희가 가이사랴 재판장으로 와라, 그리고 재판에 참여하라고 요구합니다. 자, 이것도 역시 우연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이방 권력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람 바울을 보호하셨던 하나님의 손길이 이 가운데 있었음을 저와 여러분은 깨달으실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유대인들은 계속해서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데 벨릭스건 베스도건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이방 권력자들의 손을 통하여서도 바울을 계속 보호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며칠 후에 이 베스도가 가이사랴로 돌아갔죠. 자신의 이제 총독 관저로 돌아갔습니다. 베스도는 유대인 지도자들과 약속한 대로 이 가이사랴에서 재판을 열어서 바울을 고발하는 유대인들의 이야기를 듣고 또 바울의 이야기도 들어봅니다. 그게 이제 어제 큐티 말씀이었거든요. 유대인들은 여전히 여러 가지 거짓 이야기들을 하면서 바울을 고발했지만 그에 대한 명확한 증거를 대지 못했습니다. 마치 예수님을 이렇게 재판장에 몰아놓고 고발했던 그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과도 같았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유대인의 율법에도 성전에도 로마 황제에게도 어떤 죄도 범하지 않았다라고 당당하게 자신을 변호하죠. 베스도가 분위기를 파악했을 거예요. 그래서 유대 지도자들의 환심을 사기 위하여서 바울에게 처음에는 그것을 허락하지 않았지만 바울에게 이야기합니다. 너 예루살렘 가서 종교 재판을 받을래? 이들에게 다시 한번 신문을 받겠니? 라고 물어보자 바울이 그때 이 속내를 다 파악하고, 그리고 바울도 다 알고 있었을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옮겨가면 자신은 죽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어떻게 합니까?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상소하죠. 나 예루살렘 가지 않을 겁니다. 가서 그들 앞에서 재판받지 않을 것이고 로마 시민권자인 나를 끝까지 로마의 법으로 보호해달라고 나 황제에게 상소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베스도는 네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까 그러면 가이사에게, 황제께 갈 것이다 라고 어제 말씀이 마무리되죠. 이 모든 일들을 우리가 보았을 때 비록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로 이동하는 것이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로마 군인들의 보호 가운데에서 어쩌면 가장 바울을 안전하게 그의 비전이 있는, 하나님이 보여주신 소명이 있는 로마로 옮겨가시는 이 하나님의 손길과 하나님의 섭리가 숨어 있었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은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되죠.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때로 우리의 기대와 다른 일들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때로 우리를 또 힘겹게 하는 사탄의 또 사람과 환경을 통한 위협과 어려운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의지하는, 신뢰하는 믿음 가운데 있을 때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라도 우리의 그 소명의 자리까지, 그 소망의 항구까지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되심을 믿으실 수 있기를, 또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저와 여러분을 보호하시는 보호자 하나님이 되심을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을 그렇게 하고 계시잖아요. 어떻게 해서든지 보호해 주십니다. 이 사명이 마치기까지는 죽지 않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지 이 사람을 보호하십니다. 교회와 성도를 통해서만 보호하는 게 아니라 세상의 로마의 법을 통하여서도, 로마의 권력자를 통하여서도 하나님은 바울을 보호하고 계십니다. 자, 이 지점에서 이제 오늘 말씀이 시작되죠. 13절. 수일 후에, 이제 며칠이 지난 거예요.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베스도에게 문안하러 가이사랴에 와서, 자, 신임 유대 총독인 이 베스도에게 문안하러 찾아온 인물이 등장하는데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아그립바 왕이 누구냐면요, 사도행전 초반부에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이제 시작되자마자 이 교회의 지도자였던 사도 야고보를 바로 붙잡아서 처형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헤롯 가문의 헤롯 아그립바라는 사람이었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13절의 아그립바는 그의 아들입니다. 아그립바 2세로 알려져 있는 자였고요. 헤롯 가문의 마지막 권력자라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이 사람은 친로마적인 성향이 굉장히 강했고 어렸을 때부터 로마에 가서 유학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로마 황제가 얘가 아니죠. 이 사람을 굉장히 예뻐했어요. 좋게 보았어요. 그래서 칼키스라는 곳에 분봉왕으로 세워놓고 또 예루살렘 성전을 감독할 수 있는 권한을 이 사람에게 줍니다. 로마에 대해서 또 잘 알고 또 로마에 가서도 여러 가지 공부를 했지만 이 아그립바는 자신들의 또 선조의 영향을 또 받고 했기 때문에 이 유대인들의 율법과 문화에 대한 지식도 많이 가지고 있었다라고 해요. 자, 이 아그립바가 이제 베스도를 방문한 거죠. 새로운 총독으로 부임했으니까. 그가 데리고 온 버니게는 누구냐면요, 그의 아내이면서 누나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근친상간이라는 거죠. 누나이면서 아내였어요. 그러니까 아빠가 똑같습니다. 아그립바 1세입니다. 자, 이들이 이제 베스도를 문안하러 왔어요. 유대인들의 종교나 문화에 대한 이해가 아까 이 베스도 총독은 부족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아그립바 왕에게, 아그립바는 어쨌든 이 유대인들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으니까요, 이 바울 문제에 관한 조언을 듣기 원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큐티 제목을 보니까 베스도의 자문이라고 되어 있죠. 전문가에게 물어봤다라는 것이 자문이잖아요. 자, 14절. 여러 날을 있더니 베스도가 바울의 일로 왕에게 고하여 이르되 내 선임이었던 벨릭스가 한 사람을 구류하여 두었는데 내가 예루살렘에 있을 때에 유대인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그를 고소하여 정죄하기를 청했다. 그를 사형해, 그를 유죄 판결을 내려달라고 나에게 계속 요청을 했다. 16절 내가 대답했다. 무릇 피고가, 바울이 원고들 앞에서, 고소하는 유대인들 앞에서 이 고소 사건에 대하여 변명할 기회가 있기 전에, 변호할 기회를 제대로 주기 전에 내주는 것은 로마 사람의 법이 아니라 하였노라. 바울이 로마 시민권을 주장했기 때문에 로마법의 보호를 받고 있었습니다. 17절 그러므로 그들이 나와 함께 여기 오매 가이사랴까지 왔다, 따라왔다. 내가 지체하지 아니하고 이튿날 재판 자리에 앉아 명하여 그 사람 바울을 데려왔으나, 18절 원고들이 서서, 유대인들이 서서 내가 짐작하던 것 같은 악행의 혐의는 하나도 제시하지 아니하고, 아니 이제 이 베스도가 생각할 때에도 이 유대인들 거의 대부분이, 또 유대 지도자들이 거의 만장일치로 바울 죽이겠다고 하니까 도대체 얘는 어떤 죄를 지었는가, 진짜 심각한 죄를 졌나 보다라고 이제 생각했다라는 거죠. 근데 알아보니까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내가 짐작했던 것 같은 악행은 이 사람이 하나도 안 행했다. 19절 오직 자기들의 종교에 관한 문제였다. 자, 그리고 이 말씀이 중요한데요. 또는 예수라 하는 이가 죽은 것을, 자, 뭐라고 베스도가 얘기해요? 예수라는 하는 그 인물, 내가 자료를 다 조사해 봤는데 빌라도가 총독일 때 분명히 처형당한 인물인데 죽은 사람인데, 이 죽은 사람을 바울이 뭐라고 해요? 살아있다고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 때문에 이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것 같다. 그러니까 베스도도 예수님이 부활하고 살아계신 것은 믿지 않는 거죠. 자, 그 문제로 고발하는 것뿐이라. 자, 여기서 잠깐 멈춰볼까요, 저희? 바울을 대적하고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과 또 이제 새로 부임한 총독 베스도, 그들이 지금 기본적인 전제로 가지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는 처형당해 죽었다입니다. 예수는 메시아가 아니다. 예수는 죽었다. 빌라도 총독에 의해서 사형을 언도받았고 십자가에 처형당했다. 자, 그런데 바울이 주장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 때문에 이제 유대인들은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것이고, 결국 베스도도 계속 재판을 이제 골머리 썩으면서 이 재판을 감당하고 있는 것인데, 바울은 어떻게 고백하나요? 바울의 믿음이 무엇인가요? 예수님은 죽으시고 살아나셨다, 부활하셨다는 거죠. 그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다. 이것이 바울의 믿음이었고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로마의 황제가 아니라, 그리스 로마의 신들이 아니라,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고 그분의 아들은 예수시다. 왜? 그분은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분은 모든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오신 구원자이시며 그분을 왕으로, 황제가 아닌 그분을 주로 모실 때에, 영접할 때에, 믿을 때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그분은 주님이시다. 이게 바울의 믿음이었고 바울의 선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고백 때문에, 그 선언 때문에, 그 증언 때문에 지금 계속 재판받고 계속 결박돼 있고 유대인들은 그를 죽이려고 하는 거죠. 여러분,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차이가 무엇이겠습니까? 교회 다니고 안 다니고인가요? 여러분, 물론 그렇게도 차이를 구별할 수 있겠지만 근본적인 차이는 오늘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어떻게 믿으십니까? 진짜 어떻게 믿고 계십니까? 이 차이가 완전히 다른 두 가지 결과를 저는 가져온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예수는 처형당했다와 예수는 지금도 부활하셔서 살아계신 주님이시다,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이 믿음이 두 가지 완전 다른 결과를 가지고 오는데 하나는 멸망이고 하나는 영생입니다. 여러분, 또 이 차이가 그 우리의 영원한 삶을, 영원한 그 삶을 어디서 우리가 보내야 할지 지옥과 천국을 결정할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이 땅에서의 삶의 목표와 방향까지도 이 믿음이 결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도덕적으로 잘 수양해서 아름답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이, 이 믿음이 진짜냐 가짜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목적과 방향은 결정될 거예요. 여러분의 삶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방향은 지금 무엇입니까? 여러분, 만약 우리가 이 믿음이 없다면 우린 바울 죽이려고 했던 또 베스도와 같이 예수는 죽은 사람이다, 여러분, 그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예수는 살아계시지 않습니다. 예수는 나의 주님 아닙니다. 여러분, 말로 그렇게 하실 분들은 이 자리에 한 분도 안 계시겠지만 그렇게 믿기 때문에 우리 그렇게 사는 거 아닙니까? 바울이 전한 살아계신 예수님을 우리 진짜 믿습니까? 부활하신 주님, 나의 왕이시며 주님 되신 주님을 믿는다면 우리가 지금처럼 살지는 않지 않을까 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죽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죽은 예수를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은 자기 자신 위하여 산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 어디를 들여다봐도 예수님을 진짜 믿었던, 예수님을 주로 고백할 뿐만이 아니라 정말 그분의 통치에 자신의 삶을 내어놨던 사람들은 그 누구도 자기 자신을 위해 살지 않았습니다. 나 화난다고 내 맘대로, 내 감정대로, 내 판단대로, 내 경험대로 살았던 사람 성경에 아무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돌아볼까요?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살아계신 주님이십니까? 아니면 오늘 베스도가 얘기한 것처럼 예수 죽었는데 자꾸 살았다고 하네? 여러분, 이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일 수 있다는 거예요. 살아있는 예수님, 구원자이며 주님이신 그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오직 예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야지, 그렇게 살아야 된다. 아무리 설교 듣고 내가 결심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믿음이 진짜라면 그 삶은 그대로 열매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 여러분과 우리의 자녀들에게 살아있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무엇보다도 견고히 뿌리박고 세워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20절 계속해서 이제 얘기하죠. 내가 이 일에 대하여 어떻게 심리할는지 몰라서, 유대인들이 이 배경과 이 문화와 이걸 잘 모르기 때문에 바울에게 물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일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려느냐? 자, 종교재판 받으려느냐라고 이제 이야기를 한 거죠. 사실 바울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예루살렘으로 자신이 호송되면 죽임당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죽음당할 것이 두렵기 때문이 아니라 사명이 남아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로마로 가기 위해서 황제에게 상소한 겁니다. 죽기 싫어서 나 황제한테 살려달라고 할래요 라고 얘기한 게 아니라는 것이죠. 21절, 바울은 황제의 판결을 받도록 자기를 지켜주기를 호소함으로, 황제에게 상소함으로 내가 그를 가이사 황제께 보내기까지 지켜두라 명하였노라 하니. 자, 여기까지 이제 베스도가 이야기한 겁니다. 베스도의 말을 듣고 나서 아그립바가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자, 그래서 자기가 직접 바울 말을 들어보겠다고 이야기하죠. 22절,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나도 이 사람의 말을 듣고자 하노라. 베스도가 내일 들으시리이다 하더라. 23절, 이튿날, 다음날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크게 위엄을 갖추고, 자, 이제 막 멋진 옷을 입고 이제 나왔겠죠. 근데 이들만 온 것이 아니라 천부장들과 시중의 높은 사람들과 함께 접견 장소에 들어오고 베스도의 명으로 바울을 데려와라 해서 이제 바울이 왔겠죠. 결박되어서. 자, 그 그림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베스도와 이 버니게가 가장 높은 상석에 앉아 있고 온갖 높다고 하는 사람, 명예, 권력, 돈 가진 사람들을 지금 그 자리에 다 있고, 바울은 죄수의 신분으로 어쩌면 묶여서 결박된 채로 그 가운데 서 있습니다. 자, 그런데 결박되어 있고 죄수 신분을 가진 건 바울이지만 여러분, 그 자리에서 진짜 자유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바울만 진짜 자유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 자리에서 부유하고 멋진 옷 입고 돈 많이 갖고 명예 권력을 세상 권력 가지고 있지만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 중에 오늘 이 본문 가운데 진짜 부유한 자, 모든 것을 가진 자는 여러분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오직 그 자리에 있었던 죄수 신분이었던 바울만이, 예수님을 가지고 있었던 바울만이 진짜 자유한 자이며 진짜 모든 것을 가진 부유한 자였음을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관점을 바꾸셔야 됩니다. 어제 주일 말씀도 다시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죄수 신분이잖아요. 우리가 원하는 것은, 또 우리의 자녀들은 누가 되기를 원합니까? 베스도가 되기를 원하고, 정말 이 시의 고관들이 되기를 원하고, 멋진 옷을 입고 위엄을 갖추고 소위 속된 말로 뽀대나는 사람이 되기를 우리는 원하고 있습니다.
바울처럼 결박되어서 죄수 신분으로 앞에 서기를 원하지 않잖아요. 여러분, 근데 진짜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은 바울이지 않습니까? 영혼의 눈을 열어서 그것을 바라보고 그것이 우리 자신과 우리의 자녀들을 향한 비전과 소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자, 표면적으로 죄수 신분인 이 바울이 여러 권력자들 앞에 어쩔 수 없이 서서 자신을 변호해야 하는 상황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이 모든 상황을 또 이용하셔서 사용하셔서 바울에게 저들에게까지 복음을 전할 기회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매일 성경 오늘 해설을 보니까 바울이 저들을 자신들의 권력으로 불러세운 것이 아니라 그보다 크신 하나님의 손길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주권이 그들 앞에 바울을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바울을 만나주시고 그에게 네가 예수의 이름을 이방인들과 모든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할 것이다 하셨던 그 사명의 말씀을 이루고 계신 것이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에게 여러분 결코 우연이 없습니다. 우연처럼 보일지라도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하나님께서 또 만나게 하신 것이라는 믿음이 있어야 되죠. 특별히 복음을 모르는 이들을 만났을 때, 복음을 모르는 이들을 만났을 때 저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말씀을 준비하고 또 기도하면서 제가 저쪽 우송대 근처에서 이제 거기에서 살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전세로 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집주인이 계세요. 예수님 믿지 않으십니다. 참 좋으신 분인데 우연히 만나게 하신 것이 아닐 텐데 그분을 위해서 제대로 전도해야겠다라고 생각하거나 기도해 본 적이 제가 없던 것 같더라고요. 바울은 죄수잖아요. 바울은 결박돼 있잖아요. 바울은 베스도가 앞에 있건 벨릭스가 앞에 있건 아그립바가 앞에 있건 바울의 관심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내 앞에 저들을 데려다 놓으셨으면 나는 복음을 전하리라, 나는 예수를 전하리라, 저들에게 예수를 믿게 하리라. 이게 바울의 관심이었는데 저는 그렇지 않았더라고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우연처럼 보이지만 만나게 하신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냥 매일 내가 가는 슈퍼의 사장님이 계실 수도 있고 미용실의 원장님이 계실 수도 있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관심은 무엇입니까? 정말로 하나님이 나에게 붙여주시고 나로 하여금 지나가게 하신 모든 이들, 만나게 하신 모든 이들, 그들과 함께하게 하셨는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로 그들과의 만남을 허락하셨다는 그 사실을 바울처럼 우리에게 주신 그 소명을 깨닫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요, 베스도건요, 아그립바건요, 우리가 볼 때는 막 이방인의 권력자고 이 사람은 지옥 가 마땅해야 될 것 같고 막 근친상간 더러운 사람 같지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신다는 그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진짜 깨닫는다면, 나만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먼저 불러주신 그 사명이 내가 만나고 접촉하는 모든 이들에게 예수를 전하는 것이라는 걸 진짜 깨닫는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이 진짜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직장 다니며 돈 버는 목적도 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이 되지 않으면요, 목사이지만 저도 저희 집 주인, 전셋집 주인 아저씨에게도 복음 한번 전해보지 못하는 부끄러운 모습으로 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24절 베스도가 말하되 아그립바 왕과 여기 같이 있는 여러분이여, 당신들이 보는 이 사람은 유대의 모든 무리가 크게 외치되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라고 하여 예루살렘에서와 여기서도 내게 청원하였으나, 25절 베스도가 뭐라고 해요? 내가 살펴봤는데 죽일 죄를 범한 일이 없더이다. 죄가 없다라는. 그러나 그가 황제에게 상소한 고로 보내기로 결정하였나이다. 그에 대하여 황제께 확실한 사실을 아뢰 것이 없으므로 신문한 이후에, 여러분과 함께 내가 이 바울을 신문한 후에 상소할 자료가 있을까 하여, 혹시 무슨 죄가 나올까 하여 당신들 앞, 특히 아그립바 왕 당신 앞에 그를 내세웠나이다. 그 죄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죄수를 황제께 보내는 것은 무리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오늘 말씀 마무리됩니다. 여러분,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없다라는 속담이 있죠. 다 죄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지만 하나님 나라 백성이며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은 큰 먼지는 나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습니다. 하지만 큰 먼지를 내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왜? 우리는 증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더 아름다운 삶을 산다는 것을, 우리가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과 기쁨을 가지고 산다는 것을 세상 속에서 보여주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내 마음속에 주님이 왕되심을 보여주지 않으면 말로 하는 전도는 아무 소용이 없을 것입니다. 한 번은 따라올 수 있겠지만 정착되지 않을 거예요. 왜? 우리가 믿는 예수가 진짜가 아니라고 생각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미워하고 대적하는 유일한 이유는 오직 우리가 믿는 예수님 때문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 세상이 우리를 오해한다, 예수님 때문에 그렇다면 그것은 오케이, 너무 영광스러운 일이죠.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믿지 않는 사람들의 인격만큼도 안 돼서 세상 사람들로부터 질타를 받는다? 여러분, 그거는 하나님 영광을 가리는 일입니다. 여러분, 최영기 목사님, 가정교회를 이제 세우시고 사역하신 최영기 목사님 그런 기도를 드렸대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목사라면, 목사가 만약에 될 가능성이 보인다면 내 생명을 거두어 달라고 기도하셨대요. 여러분, 참 대단한 기도 같습니다. 내가 조금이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목회자가 될 것 같은 가능성이 보이면 날 죽여달라는 기도를 하신 거죠. 여러분, 그 기도 굉장히 도전됐습니다. 저 목사로서 진짜.
여러분, 우리 그렇게 살아갑니까 정말? 여러분, 우리 물론 도덕 잘 지키고 윤리 잘 지키고 성숙하고 인격이 아름다워서 구원받은 거 아니죠. 다 아시잖아요. 이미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 아빠의 얼굴에 먹칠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 아빠가 진짜 좋은 아빠임을 보여주기 위해서 아름답게 흠없이 큰 먼지 안 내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과 우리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의 기준은 세상의 법과 도덕, 윤리보다 높은 차원이죠. 하나님 나라의 법입니다. 세상의 소금으로, 세상의 빛으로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음을 기억하면서 복음의 장애가 된다면 생각을 했을 때, 아, 나의 이런 선택이, 나의 이런 말 한마디가, 내 얼굴 표정 하나가 복음의 장애가 된다면 그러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 힘으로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낼 수 있도록 매일 깨어 기도하며 주님과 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매일 성경 공동체 기도 제목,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답게 털어서 먼지 안 났던 바울과 같이 순결하고 정직한 삶을 살게 하소서. 오늘 하루의 삶이, 이 한 주의 삶이 그런 삶이 되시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세상이 우리를 비난할 때에 그 비난의 이유가 오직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과 사랑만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으로부터 비난받을 만한 잘못을 저지르지 않을 수 있도록 저희를 항상 죄악으로부터 지켜주시옵시고, 흠없이 정직하게 살아감으로 우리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결코 비방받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